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네, 시청자님 반갑습니다. 어떤 종목 궁금하신가요?
아, UHT요.
네, 유에스티 매수가와 비중 어떻게 되시나요?
아, 11,300원에 20%.
네. 네, 11,300원에 20%. 지금 손실권에 있으신데 최근에 매수를 하셨나요, 시청자님?
아, 조금 됐습니다.
어느 정도 보유하셨어요?
한 2주 정도, 2, 3주 정도 된 것 같은데.
2, 3주 정도요?
네.
네, 매수한으로 좀 계속 좀 박스권에서 움직이고 있는 것 같아요.
그래서 움직이다 지금 너무나 좋아서 빠져갖고.
네. 네, 좀 빠지기도 하고 좀 시원한 좀 상승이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시청자님 어떤 이유로 매수하셨을까요?
저 2차 전기가 갈 것 같다고 그래서 샀거든요.
네. 아, 2차 전지 관련주로 이 종목을 선택을 하신 거예요.
예, 예.
알겠습니다. 전문가님의 이 종목 전망 어떻게 보고 있으실지 물어보도록 할게요.
예, 예.
네, 전문가님 유에스티입니다. 매수가는 11,300원에 20%. 이 종목의 전망 어떻게 보고 있으신가요?
자, 안녕하세요, 시청자님.
아유, 수고 많으십니다.
예, 안녕하세요.
네.
유에스티 종목이 뭐 잘 안 움직여가지고 조금 답답하셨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오늘 좀 이렇게 빠져가지고 조금 뭐 다른 종목도 다 올라오고 뭐 시장도 올라오고 하는데 왜 내 종목만 안 올라가냐 좀 이렇게 뭐 서운해 하셨을 수도 있는데, 자, 유에스티 같은 경우에는요, 지금 가장 대표적으로 뭐 이제 스테인리스 강관입니다.
예.
가스관 쪽으로 조금 이렇게 바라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.
네.
경협 테마가 이제 약해지면서, 자, 이 부분 유에스티도 이제 하락세가 이제 뭐 동시에 이렇게 나왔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유에스티도 그러면 뭐 다른 쪽으로 신사업으로 지금 뭐 그 2차 전지 분리막 쪽으로 이제 기술 개발하면서 이제 진행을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.
네.
자, 그러면 2차 전지 쪽으로는 지금 얘가 테마가 지금 강세를 띠고 있는 건 아니에요.
예.
오히려 가스관 쪽으로 계속해서 큰 강세를 띠고 있는 자, 그런 종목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. 자, 다음 달이면 동방경제 포럼이 예정이 돼 있잖아요.
네.
13일에서 이제 15일 정도 블라디보스토크에서 이제 경제 포럼이 이제 예정이 돼 있는데, 그러니까 분명히 가스관 관련주는 이제 올라가기는 올라갈 겁니다.
네.
왜냐하면 9월 달에 한번 일시적으로 크게 한번 반등세가 나오는 자, 그런 장세가 펼쳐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태거든요. 자, 그러면 아까도 제가 뭐 상담을 뭐 현대상사 종목 상담을 했을 때 이야기를 해드렸지만, 과연 가격 조정이 어디까지 나올 것이냐, 그게 가장 이 부분에서 경협주 들고 계신 분들 가장 중요한 부분이거든요.
네.
아무래도 아버님도 지금 뭐 들고 있지만 가격 조정 어디까지 이렇게 나올 건지 솔직히 감이 안 잡히잖아요.
예. 예.
얘가 솔직히 뭐 8,000원 이탈할 수도 있고 뭐 7,000원도 뭐 깨질 가능성도 굉장히 높거든요. 우리가 그건 모르니까 차라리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
네.
지금 뭐 비록 손실을 어느 정도 보고 있긴 하지만 약간 어느 정도 우리 아버님이 그 계좌 운영하시는데 좀 핸들링이 될 것 같아요.
예.
차라리 비중을 조금 이렇게 줄이셔가지고 부담감을 좀 이렇게 가볍게 하시는 게 좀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거든요.
네.
예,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그러니까 이번 주까지는 그러면 남북 경협주가 힘을 못 쓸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.
예.
물론 이제 내일자에 뭐 갑자기 뭐 급등해주면 뭐 그때 이제 본전 부분에서 털고 나오면 좋겠는데, 이제 그럴 가능성이 확률이 굉장히 낮은 만큼 내일 아침 시초가에 뭐 전부 팔면은 좀 그러니까 뭐 비중을 가지고 있는 비중에서도 그 중에서 절반 정도는 정리를 하시고 오히려 시장에서 강한 종목 뭐 제약바이오주 뭐 그다음 전기차 그다음 뭐 5G 뭐 많이 있습니다.
네.
올라갈 종목들 지금 뭐 많이 이렇게 있는데 오히려 그런 종목 공략을 해가지고 손실 부분 좀 이렇게 메꾸는 전략으로 좀 가져가셔야 될 것 같거든요.
아, 그렇습니까?
그러면 예, 얘가 지금 앞전에 그러면 거래량 보면 지금 물량들이 어느 정도 이제 매수세가 많이 들어와 있는 상태예요. 매수가 이제 들어오는 상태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한 번은 크게 한번 장대 양봉이 나와주면서 크게 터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.
네.
아, 그러면 단기적인 목표가로 이제 우리가 설정을 해야 되는데 이것도 지금 악성 매물이 많아가지고 단기적으로는 15,000원 정도까지만 좀 바라보시고 짧게 이렇게 대응을 하셔야 될 것 같거든요.
네. 예. 아, 예.
예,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이 정도면 아마 우리 아버님 뭐 보는 목표가, 단기적인 목표가하고 비슷한 흐름들이 이제 펼쳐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을 것 같아요.
예, 예.
예, 아시겠죠? 그러면 차라리 이거 하나만 바라보지 말고, 자, 시장에서 강하게 올라갈 종목도 내일도 만약에 강하게 오늘 올라갔던 애들 내일도 또 이제 올라갈 가능성이 높거든요.
예.
그러니까 추가적 온라인 공개 방송 참여하셔가지고 어떤 종목이 올라갈 것인지, 자, 이런 부분 종목들 받아가셔가지고 큰 수익 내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.
예, 예.
예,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.